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플랜츠 대 브레인로트라는 게임을 가져왔는데 요즘 이 게임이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소문으로는 잔델인가? 그 그로우 가든 만든 사람이 그 그로우 가든을 버리고 만든 게임이라고 들었거든요. 그 좀비 대 식물 게임 아시나요? 완전 제가 어릴 때 하던 게임인데 그 게임의 틀을 가져와서 brainrot하고 식물이 싸우는 그런 게임 같은데 여기서는 brainrot를 판매를 하는 것 같고 여기서 식물을 사는 거네요. 47,000원 있는데 가장 좋은 거 사보겠습니다. 해바라기가 어딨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딱 심어주면 뭐야, 해바라기 성장 중이라는데? 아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딸기씨 많이 사. 일단 설치하면 되나? 이게 딱 딱 오케이. 빨리 빨리 성장하란 말이야. 와, 돈을 어떻게 빨리 모으지? 요거 여기서 brainrot를 올리면 되는 거네요. 구매하고 구매하고 또 에픽 등급이니까 넣어두고 초당 31원짜리 있었던 것 같은데. 있다. 에스프레소 시니카. 오케이. 오, 뭐야, 오르카레로 오르카라 같이 때려줄게. 이 상태로 빠따로 같이 때려줄 수 있네요. 초당 62원. 야, 뉴비 너 나가. 오, 수입 짭짤한 거 봐라. 좋았어, 좋았어. 9,000원이야, 9,000원. 9,000원 있는데 호두 이거 한번 사볼게요. 뭐야, 전설 있는데? 오, 호두 뭔가 앞에 둬야 될 것 같아. 아, 이 한쪽에 최대 5마리밖에 설치 못해. 그러면은 이제 땅을 늘려야겠네요. 100K까지 모을 수가 있나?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니, 그룹 보상 있어요? 아, 이건 못 참지. 바로 가입해주고. 오케이. 역시 그룹 보상 달달하고요. 무기 주지 않나? 바나나 총 곱하기 1인 거 보니까 제한 있나 보네. 우와, 딜 세네. 합성 기계도 있어요? 오, 1환승이 필요하구나. 일단은 VIP도 일단 지르고 봅시다. 그리고 초보자 패키지도 <laughs> 지르고 봅시다. 솔직히 이것까지는 해자잖아, 해자. 여기 무기는 어떻게 바꾸지? 무기 사는 곳이 따로 있지 않을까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 전설템이네. 뭐야? 이거 뭐야? 바나나 총, 바나나 총. 먹었어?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우와, 야, 초당 145. 100개가 모였어요. 땅을 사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뭐야? 이것도 식물이야? 오, 그렇네. 4분이나 걸려? 행운 포션 먹어볼게요. 뭐야? 오, 마둔두? 이름이 뭐였지? 오, nice, nice, nice. 헉, 이거 오르클레 로클 엄청 큰데? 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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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와, 저 오르클레로 오르클레 먹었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텐데. 야, 드래곤아, 빨리. 드래곤 맞아, 근데? 얘 뭐야, 이게? 그냥 용과 아니야? <laughs> 오, 뭐야, 뭐야. 이거 뭐니? 아, 이 전설이야? 와, 400 데미지인데. 야, 이게 해바라기보다 훨씬 세. 한번 먹어주고, 최고의 장착. 그렇지. 더 늘려줘야지. 확장시켜, 확장시켜. 그렇지. 이러면 돈 훨씬 잘 벌리죠? 와, 나도 점점 성장하고 있다. 일단 확실한 건 그로우 가든보다 재밌는 것 같은데. 저는 이런 게임요 나쁘지 않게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모바일로도 그 좀비 대 좀비 vs 식물 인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여기 랭킹도 있네. 이거 네온인데? 이거 뭐야? 오, 미스틱, 미스틱. 와, 나도 mystic을 얻네. 벌써 게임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mystic을 얻어? 와, 네온이야 심지어. 우와, 나이스. 까나초 진짜 뭐 하는 거지? 모르겠네. 아시는 분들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와, 이제 겁나 세다. 이제 엄청 세, 엄청 세. 이제 내가 굳이 방망이지 않아도 알아서 다 잡아. 아니다, 이거 없애고 해바라기 깔자. 선인장 없애고 해바라기 가루. 좋았어. 오, 뭔가 전설 뜨기 시작하는데 전설 2.5면은 많이 별론데? 이거 오늘 안에 환생 한번 가능한 거 맞아요? 돈은 모아지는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하고 붐봄비니 구치니가 안 뜨는데? 어? 뭐야? 미스틱 붐보라딜로 크로코딜로 아니야. 오, 신성 메테오, 메테오 되냐 이거? 돼? 아, 메테오 놓쳤어. 아니, 메테오 놓쳤다고. 와, 저거 했으면 인생 잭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붐보라딜로 크로코딜로 뜨긴 했습니다. 와, 신성아 진짜 안 되던데. 250만원을 모으면은 다음 땅을 열 수 있긴 한데, 근데 이 땅이 많을수록 더 많이 들어오나? 브레인로트가 더 많이 소환되는 거겠죠? 이제 전설은 이제 감흥이 없어. 야, 코드 한번 줘보자. 코드. 오, 됐다 됐다. 뭐 얻은 거죠? 이거 얻은 거야? 어찌 코드는 보상이 별로 맛이 없네. 근데 레인보우 이거 언제 얻었대? 오, 1.7M, 1.7M. 이러면 이제 100만원을 금방 모으겠고, 환생 문빈이 구치냐. 와, 이게 애들이 진짜 안 나오네. 뭐예요 이거 식물 이거? 식물을 어떻게 키우는 거지? 합성기에서 얻는 건가? 나도 하고 싶어. 합성하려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필요한데 여기 근데 기부가 되나? 아, 선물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시원님한테 가서 한바탕 저지르 오겠습니다. <laughs> 식물 내놔 당장. 뭐야? 어? 도망을 가? 도망을 가? 도망을 가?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진짜 때려야겠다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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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냥 어딜 도망가. 삥 뜯어 삥 뜯어 삥 뜯어. 오케이, 해바라기 사주고. 내가 얻은 건 다 빨리 팔아 제껴 그냥. 호박이 별로다. 해바라기가 더 좋네. 성장이 느릴수록 더 좋은 건가? 뭐야 이거? 뿌리고카별로 언제 얻었대? 근데 169면은 여기 안 채워지는데. 나도 환생하고 싶어. 이제 60마리만 더 잡으면은 보스가 나온다는데요? 보스는 안 봐야지. 500만원 모아야 돼? 와. 어, 뭐야? 크로코딜로 또 언제 얻었어? 아니 진짜 모르는 사이에 이게 얼어져 있다니까. 자, 한번 최고급 장착해주고, 그리고 나머지 필요 없는 거는 팔아주는 게 맞겠죠? 이제 네 번째 땅 열 수 있거든요? 250만원짜리. 얼음 폭탄이 어떻게 쓰는지 한번 봐야겠는데? 아, 그냥 얼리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보스 제발 시크릿 뜨면 좋겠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 알로 한번 까볼까요? 재밌어 보이는데? 이게 한정판이래요. 어, 있다. 이거 설치하면 되나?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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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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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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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제발 일로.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요. 식물 식물 설치. 오, 뭐야? 너무 센데요 이거? 안돼 안돼. 오, 안돼 안돼 안돼. 이럴 수가. 아, 이거를 이거 밀리나 이걸로? 세움 세트는 지운 게 했으면 됐을까요? 아, 나는 왜 맨날 좋은 거 나올 때만 안 되는 거야. 아니 진짜. 아, 저 갑자기 보스 나오니까 막 내정지 온대요 이거? 아니 다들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떴다. 드래곤을 설치. 꽉 찼네. 아, 나 보스 놓친 거 진짜. 아, 보스 놓치다니. 아, 말이 안 돼, 진짜. 와, 2,500원? 1,100원. 아, 이게 엄청 좋긴 한가 보네. 시크릿 2,700원인데, 이거 한정판 자체가 그냥 이게 말이 안 되는데요? 35% 뽑은 거나. 3개, 야, 3개만 다 더 까볼게요. 이거 재밌네. Let's go.
Frigo Camelo.
슛. 근데 35%가 짱 많이 보이네. 아, 1,000원짜리.
Frigo Camelos.
25%짜리 안 되나? 25%짜리가 있긴 한가? 이 뭐야 이거? 내가 원하는 건 9%짜리. Let's go! 오케이. 뭐야 이건? 이거나 가져가라. 무지개 마둔둔 줄게. 가져가라. 뭐야? 줄 수가 없네. 로벅 진짜 벌써 1000로벅 썼어 여기다가? <laughs> 아니, <laughs> 시작하자마자 1000로벅 쓰고 시작하네. 와. 오, 레인보우, 레인보우. 아, 게임 나쁘지 않다. 그냥 심심할 때 들어와서 하기 딱 좋은 게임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플랜츠 대 브레인로트라는 게임을 요즘 인기 있어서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그로우가든을 버릴만 했다, 잔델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게임 반응이 좋다면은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찍을 때는 이 환생도 같이 뚫어볼게요. 아니, 이거 환생하기가 많이 힘드네요, 이 게임. 트랄랄레로 트랄랄레로가 안 떠. 트랄랄레로 트랄랄레로는 뭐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겠지 그냥. 이렇게 마지막 무기 상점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이거 진짜 좋은 게 안 뜨네. 끝!